자, 안녕하십니까. 자, 저희 대산전기 직업학교에 오신 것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2017년, 18년, 19년 3개년도 전기기사, 전기기기 문제풀이를 시작하겠습니다. 자, 먼저 전기기사 2017년 1회 문제부터 풀이 과정을 시작합니다. 전기기사, 전기기기 문제가 되겠습니다. 자, 문제 1번은 유도전동기에서 최대 토르크를 기동하기 위해서 2차측 한상에 가해지는 저항값이 얼마냐, 이런 문제죠. 자, 우리 비례추이 원리에 의해서 자, 슬립 S분의 2차 저항 R2. 자, 여기는 새로운 슬립 S-분의 외부저항 2차 저항을 삽입한 겁니다. 이때 최대 토르크를 발생하는 슬립이 얼마냐 이거죠. 그러기 위해서는 이 슬립이 얼마가 돼야 합니까? 1이 돼야죠. 1. 해서 이 R값은 자, S분의 R2에서 이 값이 1이 되니까 R2를 빼주면 돼요. 그래서 R2로 묶어주면 ST분의 1 빼기 1이 됩니다. 자, 이 식을 정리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슬립 S분의 1 빼기 ST가 되겠죠? 이 크기의 외부 저항을 삽입시켜주면 외부에 가해지는 저항값이 최대 토르크를 발생할 때 하나의 저항값이 되겠다. 그래서 1번은 1번입니다. 자, 문제 2번입니다. 자, 우리 사이스타. 그렇죠? SCR입니다. 실리콘 제어 정류기를 말하는데 이때 게이트의 전류가 증가하면 어떻게 되느냐? 뭐 게이트에 전류가 흐르게 되면 게이트 신호에 의해서 하나의 스위칭이 되고 역방향으로 전류가 흐르지 못하는 이런 형태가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SCR은 이게 anode, cathode gate가 되고 이놈이 플러스, 마이너스, 플러스가 되겠죠? 자, 여기에 게이트의 전류를 흐르게 되면 하나의 통전 상태가 된다고 합니다. 통전이 되면은 역방향으로 전류값이 거의 흐르지 못한다. 다시 말하면 순방향 저지 전압이 감소한다. 그 말은 저지전압이 감소한다는 것은 순방향으로 전류가 정상적으로 흐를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2번은 2번이 되겠다. 자, 문제 3번. 변압기의 규약 효율 산출 시에 필요한 기본 요건이 아닌 건 뭐냐? 자, 해설란에 쭉 나와 있네요. 일단 파형은 정현파를 기준한다. 그리고 역률은 별도의 지정이 없는 경우에 역률은 다 100%를 기준한다. 그 다음에 손실은 부하손과 무부하손의 합이다. 우리 부하손의 가장 대표적인 것을 동손이라고 하고 무부하손의 가장 대표적인 것을 철손이라고 하죠. 예. 근데 별도의 부하손의 온도를 40도를 기준해서 하나의 보정값을 사용한다. 이런 기준은 규약 효율 산출과는 무관하다. 그래서 3번에 3번이 되겠습니다. 자, 문제 4번. 극수하고 전기각을 주고 기계각을 구하는 것. 예, 아시죠? 전기각은 기계각 곱하기 2분의 P가 됩니다. 반대로 이 기계각을 구하라면 기계각은 전기각 곱하기 이제 반대로 P분의 2가 돼야죠. 예. 그래서 극수가 24, 그 다음에 전기각이 180도, 180도, 그 다음에 24분의 2. 그래서 180도를 12로 나누면 이 각도는 몇 도? 15도가 됩니다. 4번의 답은 2번입니다. 자, 문제 5번. 단락비가 큰 동기기의 특징 중 옳은 것은 뭐냐? 한번 해설 한번 볼까요? 장점. 단락비가 크면은 일단 전압 강하가 작고 또 안정도가 높습니다. 충전할 수 있는 용량이 커져요. 충전 용량이 크다. 그렇죠? 그리고 기자력, 전기적 기자력이 작고 튼튼하고 공극이 크고, 그렇죠? 자, 여기서 3번에 보면 충전 용량이 크다. 맞고 다른 것들은 다 반대로 생각하시면 돼요. 안정도는 증가한다. 전압 변동률은 작다. 그 다음에 단락 시에 단락 전류는 큰 단락 전류가 흐른다. 그렇죠? 단락 시에 전류가 크게 흐르죠? 큰 전류가 흐릅니다. 그래서 5번의 답은 3번이 되고, 만약에 단락 시에 단락전류가 흐른다면 이런 단락전류가 돼요. 그래서 이런 큰 단락 전류, 이런 돌발 단락 전류를 제한하는 게 뭐냐? 뭐 누설 리액턴스라고 합니다. 그래서 처음에 단락이 되면 큰 전류가 흘러요. 그래요. 그래서 여기 6번 문제는 동기발전기 단자 부근에서 단락이 일어났다고 하면 단락 전류는 어떻게 되느냐? 답은 3번입니다. 처음에는 큰 전류가 흐르나 점점 점점 감소한다. 그래서 이렇게 큰 돌발 단락 전류를 제한하는 것을 누설 리액턴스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제 여기서부터 이제 지속 단락 전류가 흐르는데, 지속 단락 전류를 제한하는 것은 동기 리액턴스, 돌발 단락 전류를 제한하는 것은 누설 리액턴스가 된다. 그래서 6번은 3번이 되겠습니다. 자, 문제 7번. 자, 우리 유도 전동기의 운전의 안전 조건이 나옵니다. 자, 우리 속도가 빨라지면 빨라질수록 이 토르크는 어떤 관계를 가져야 하느냐? 회전 속도가 빨라지면은 빨라질수록 토르크가 커지지 않는 것은 뭐냐? 이런 토르크를 부하 토르크라고 해요. 회전 속도가 증가하면 토르크가 감소하는 건 뭐냐? 이런 토르크. 이것을 우리는 전동기 토르크라고 합니다. 그래서 DN, 물론 이걸 오메가라고 적어도 돼. D 오메가 또는 DN분의 D, T의 L은 DN, DT의 N보다 커야 한다. 이 값이 커져야 속도 변동이 커질수록 부하 토르크가 전동기 토르크보다 커지면 운전이 안정이 된다. 그래서 우리 문제 7번의 답은 1번이 되겠습니다. 1번이 되겠다. 자, 이제 문제 8번입니다. 자, 8번은 전기자 권선의 분포 계수 KT를 구하면 어떻게 되느냐? 이 분포 계수 KT를 구하는 거죠. 먼저 Q는 이제 상수라고 하고, Q는 매극 매상당 극수가 되겠고 M은 상수가 됩니다. 그래서 Q sin 2MQ분의 M이고, 지금 이것은 분포권의 계수를 나타내는 공식입니다. 죄송합니다. 이게 M이 아니고 파이. 2MQ분의 파이가 되고, 그 다음에 sin 2m분의 파이가 된다. 자, 여기 수식에 대입해서 문제를 풀어주면 되겠습니다. 자, 먼저 P는 4극 그리고 3상, 매극, 매상당의 극수가 이게 4극, 사인 3상입니까? M이 3, Q가 4, 파이, 사인 2 곱하기 3분의 파이. 이 식을 뭐 정리해주면 되겠죠? 정리해주면 된다. 해서 4 사인, 자, 이게 얼마입니까? 24죠? 24분의 파이. 그 다음에 사인 6분의 파이가 되겠습니다. 자, 이 값을 이제 계산기를 눌러보십시오. 계산기를 누르고, 그리고 이걸 사인 30도는 2분의 1이죠? 네, 2분의 1이다. 그래서 이 값을 계산해 보면 0.954가 되겠다. 0.957이 되겠다. 그래서 8번의 답은 3번. 0.957이 되겠습니다. 분포권의 개수를 구하는 것. 자, 문제 9번입니다. 직류기의 보극을 설치하는 목적이 뭐냐? 가장 대표적인 보극은 정류 개선입니다. 물론 전기자 반작용의 방지법도 돼요. 근데 메인은 보극은 정류 개선이야. 보극 이퀄 정류 개선. 그렇죠? 네, 보극 정류 개선을 주목적이 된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 양호한 정류의 하나의 대책이 나옵니다. 양호한 정류가 되려면 이런 리액턴스 전압을 줄여야죠. 뭐 T분의 뭐 EIC다면 이걸 낮춰야 합니다. 그러려면 인덕턴스 적게, 주기는 크게. 그래요. 주기는 크게 한다. 양호한 정류 조건이야. 그래서 여기 주어져 있는 리액턴스 전압은 작게, 정류 주기는 크게 해야 합니다. 그리고 보극을 설치해서 전압 정류를 한다. 이거 인덕턴스 적게 해야 합니다. 그렇죠? 그리고 브러쉬의 접촉 저항이 큰 탄소 브러쉬를 사용하는 게 정류를 개선하는 가장 좋은 점이야. 해서 답은 1번. 보극은 정류 개선이 되겠다.
자, 10번입니다. 변압기의 절연 내력 시험 방법이 아닌 건 뭐냐? 뭐 세 가지가 있죠. 뭐 가압, 유도, 충격전압. 여기 무부하 시험은 개방시험이야. 그래서 무부하는 개방시험이죠. 뭐 절연 내력 시험하고는 상관이 없다. 그래서 10번의 답은 3번입니다. 예, 문제 11번. 직류발전기의 병렬 운전에서 균압선을 붙이는 이유는 뭐냐? 자, 우리 균압선은 운전의 안정을 위해서 균압선을 설치하는데요. 균압선을 설치하는 것은 항상 직권하고 복권발전기입니다. 복권발전기야. 다만 복권에서도 수화 특성을 갖는 차동 복권은 제외가 돼요. 차동 복권은 제외가 된다. 이건 알아놓아야 합니다. 그래서 직권과 복권인데 복권은 수화 특성을 갖는 차동 복권은 제외가 됩니다. 일단 여기서는 직권과 복권 발전기로 해서 답은 3번이 되겠다. 자, 문제 12번. 발전기의 회전 방향을 반대로 하면 뭐냐 이거야. 정상적으로 회전하면서 발전이 됩니다. 발전이 된다는 것은 자속이 계속 유지되고 있다는 거예요. 근데 역방향으로 회전시키면은 남아있는 자기가 다 소멸이 됩니다. 그래서 역회전시키면은 잔류자기가 소멸이 된다. 답은 3번이에요. 잔류자기 소멸. 자, 문제 13번. 자, 우리 변압기의 전압 변동률은 이렇게 표기합니다. 항상 변압기는 2차의 전압을 기준해요. 2차의 정격 전압분의 2차의 정격, 2차의 정격 빼기 2차의 무부하 이렇게 표기해줘요. 이걸 우리가 전압 변동률을 구하는 식이라고 합니다. 자, 이놈이 230이고요. 정격 전압이 230이고 그 다음에 무부하 전압이 240이네요. 240 빼기 230이 됩니다. 곱하기 100 하면 돼요. 그러면 10을 230으로 나누면 이 값이 4.35%가 된다. 이 전압 변동률이에요. 그래서 13번에 1번이다.
자, 문제 14번. 단상 직권 정류자 전동기의 보상권선과 저항 도선의 작용을 설명한 것 중 틀린 건 뭐냐? 일단 보상권선은 역률을 좋게 합니다. 전기자 반작용을 제거해서 역률을 좋게 해요. 그 다음에 변압기의 기전력을 작게 해서 기전력을 낮춰가지고 좋은 정류를 얻게 합니다. 정류작용을 돕는다는 얘기죠. 그래서 여기 2번에 보면은 변압기의 기전력을 작게 해서 정류를 개선해 주는 게 보상권선이야. 물론 전기자 반작용 제거합니다. 그리고 저항도선은 단락전류를 작게 해줍니다. 그래서 14번은 2번이에요. 14번은 2번이 되겠다. 문제 15번. 일반적인 농형에 비하여 이중 농형의 특징은 뭐냐? 일단 이중 농형은 슬롯을 보통 회전자의 슬롯이 하나가 들어있습니다. 일반 농형 이게. 예? 일반 농형은. 근데요, 이중 농형은 이 회전자의 슬립이 이중으로 들어있습니다. 이중. 상하 이중으로 슬롯을 설치해서 이 이중 농형을 사용했을 때는 이 토르크를, 큰 토르크를 얻을 수 있게 합니다. 다시 말하면 기동 특성을 좋게 하기 위해서 기동 토르크를 큰 걸 사용하게 된다. 이게 이중 농형의 가장 큰 특징이 되겠습니다. 최대 토르크가 크다가 아니고 기동 토르크가 큰 거야. 기동 토르크. 기동하는 토르크를 크게 한다. 기동하는 토르크를 크게 하는 거죠. 예, 답이 4번이 됩니다. 자, 16번은 퍼센트 저항 강하를 구하는 거죠. 퍼센트 저항 강하는 얼마냐. 자, 우리 퍼센트의 저항 강하를 P라고 할까요? P라고 했을 때 우리 기본식은 이겁니다. 정격 전압분의 IN 곱하기 R이야. 곱하기 100이야. 퍼센트 리액턴스 강하가 되면 R 대신에 X가 들어갑니다. 그러면 여기에 분모 분자에 다 이걸 곱해봐요. 전류를 곱해봐요. 전류를 곱해주면 이렇게 되겠죠? 이 값이 바로 VI 값이 바로 정격 출력이 되고, 그리고 이 값이 I제곱 R이 바로 동손값이 돼요. 다시 말하면 출력분의 동손값이 된다. 해서 여기 나와 있는 이 값을 계산했을 때 정격 출력분의 동손 곱하기 100 하면 됩니다. 자, 정격 출력이 5kW야. 그리고 동손은 150W야. 5kW면 얼마입니까? 5000이죠. 동손 얼마야? 150이야. 곱하기 100 하면 이 값을 퍼센트 저항 강하라고 할 수가 있다. 그래서 답은 3%가 되겠습니다. 자, 16번에 2번 3%가 돼요. 3%가 되겠다. 자, 문제 17번. 그림과 같은 회로의 전원전압의 실효값이 200. 자, 이 그림을 보면은 다이오드를 보고 그림을 봤을 때는 이게 단상 전파라고 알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RL 직렬이 연결되어 있죠. 자, 이럴 때 이 값을 직류로 나타내는 이 전압은 얼마냐? 파이분의 2 루트 2의 2라고 합니다. 그리고 2분의 1 플러스 코사인 알파. 이 공식은 다 알고 있겠죠? 자, 여기다가 대입을 시켜서 출력값, 즉 정류한 직류값을 구할 수가 있습니다. 자, 파이분의 2 루트 2에 자, 교류전압의 실효값이 200입니다. 여기 200. 자, 코사인 알파인데 코사인 몇 도야? 30도죠? 코사인 30은 2분의 루트 3입니다. 다시 말하면 이 값이 0.866이야. 그래서 이 값을 계산해주면 약 168V가 되겠다. 출력 전압은 168V 해서 답이 2번이 되겠습니다. 자, 문제 18번입니다. 원통형 회전자를 가진 동기발전기의 부하각 델타가 몇 도일 때 최대 출력을 나타낼 수가 있느냐, 이런 문제죠. 자, 우리 원통형은 원동기에 의한 분류라고 합니다. 원동기에 의한 분류인데요. 다시 말하면 원통형은 비돌극기야. 이럴 때 각도가 90도일 때 최대 출력을 만들 수 있다. 18번에 4번. 원통형은 90도.
비돌극기, 돌극기는 60도일 때 최대 출력을 내겠습니다. 자, 문제 19번. 무부하 속도를 구하라. 일단은 우리가 여기서 나타나는 무부하 속도는 동기속도입니다. 동기속도. 극수 P분의 120F야. 다만 이 극수는 차동 접속이 되니까요. 8극에서 2극을 빼준 극수야. 그래서 P는 8극에서 2극을 뺀 6극이 됩니다. 그래서 6분의 주파수가 60Hz야. 그래서 1200 RPM이 무부하 속도가 되겠습니다. 4번이죠. 4번. 자, 이제 20번 문제를 보겠습니다. 직류발전기의 유기기전력 극수, 편수. 자, 편간, 평균전압이야. 편간, 평균전압이야. 편간, 평균 전압이 되면 편수로 1편당 전압을 구하는 거야. 이럴 때 이 값을 평균 전압을 우리가 이 값을 그냥 2라고 했을 때 편당이니까 편수로 나눠주는 겁니다. 그렇죠? 편수 K분의 그리고 극수 곱하기 기전력이 되겠습니다. 자, 편수가 162편. 자, 극수 P와 기전력 이 값은 극수가 4극이고 기전력이 230입니다. 4에 230 하면 1편당 기전력 값이 되겠다. 5.68V가 됩니다. 평간, 편간, 평균 전압이 되겠죠. 다음 1번인가요? 네, 1번. 자, 이렇게 해서 우리 2017년 1회 전기기사 전기 문제풀이를 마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